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화오행의 직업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화가 많은 사람들은 좀 성격이 강한 양기를 타고난 사주이기 때문에 감정 기복이 좀 심한 분들이 많아요. 균형이 안 맞을 때 좀 성격이 급하다고 하는데, 또 화는 또 밝게 빛나고 따뜻한 면도 있어요. 그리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굉장히 분명하고 명확하죠. 또 이렇게 화가 발달한 사람들은 또는 화가 필요한 사람들은 또 예의 바르게 행동을 하죠. 그래서 적극적이신 분들은 어떤 모임에서 굉장히 리더자의 역할을 또 많이 하시고, 그래서 어떤 모임을 또 즐기려고 하죠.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활용해서 하는 직업군이나 또는 언변, 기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이런 것을 갖고 사업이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눈치가 빠르고 또 이 상대방의 심리를 좀 빨리 파악하는 그런 에너지가 있어요. 오늘도 제가 그 화가 많으신 분하고 이제 그 베트남에 있는 분이신데, 좀 꿈이 잘 맞지 않냐, 좀 꿈이 잘 맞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이런 좀 촉이 빨라요. 좀 예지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 상대로 하는 심리 상담, 그런 것도 굉장히 잘하실 수가 있죠. 영업 분야도 그렇고 또는 교육학이나 또는 연예인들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마침 주변에 이렇게 그 화를 가지고 활용하는 직업군 중에서 헤어 디자이너이신 분이 계셔서 제가 그런 분들의 그 사주를 가지고 한번 오늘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릴 분은 엄마하고 딸이에요. 이분이 그 딸이에요. 자, 그래서 요 분이 딸인데, 이 딸은 사주가 어때요? 굉장히 조열하죠. 이 미토가 어때요? 미월에, 미일주에, 시가 또 미죠. 거기다가 뭐가 있어요? 이 정화가 두 개나 튀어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어때요? 미월에 태어났으니까는 비견갑이 엄청 강하신 분인데, 그 중에서 정화가 천간으로 튀어나와서 편인격이 됐어요. 굉장히 조열한 사주죠.
이 월지에서 튀어나온 정화 이 편인이 있으면 굉장히 전문성이 발현이 되죠. 그래서 뭐 배우나 또는 외과의사, 성형외과 또는 철학가, 역술인 또 이렇게 헤어 디자이너들도 굉장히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편인이라도 목이냐 또는 화이냐 또는 토이냐 금이냐 수인에 따라서 더 역량이 달라지죠. 이분은 어때요? 편인이 화죠. 화로 편인격인 사람들은 아무래도 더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죠. 이 화가 뭐냐면 불이잖아요. 그쵸? 불로 우리가 예전에 그 드라마 보면 연탄불에다가 고데기 놓고 이렇게 막 지져가지고 머리 하는 거 많이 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신강한 사주기 때문에 사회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 그런 사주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그 퍼마도 되게 잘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화가 목생화한테 생을 받고, 근데 왜냐면 여기 미중에 뭐가 있어요? 이 정화도 있고 정을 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미중은 뭐냐면 목생화 화생토로 해서 굉장히 이 열기가 있기 때문에 파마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런 사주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분처럼 이렇게 화가 많아서 헤어 디자이너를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화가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조금씩 이제 틀린데, 제가 요즘에는 이제 프로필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개인 스튜디오 찾아갈 때 우리가 그런 화장도 하고 헤어를 동시에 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본인은 또 화장을 못 하겠고 나는 헤어만 하고 또 이제 동업하시는 분이 또 화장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분야를 한 가지를 동시에 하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나눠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자기가 특별히 더 자신 있는 분야를 갖다가 우리가 하게 되죠. 그랬을 때 같은 미용실을 운영하지만 지금은 이 따님은 이제 독립해서 나갔어요. 원체 잘하기 때문에. 그럼 이번에는 그 엄마의 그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어때요? 엄마는 정인격이죠. 이 계수가 어때요? 신월에 태어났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신에는 뭐가 있어요? 이 신에는 무, 임, 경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천간에는 경금은 아니고 뭐가 왔어요? 이 신이 왔죠. 그래서 이분이 정인격이긴 하지만 신금의 에너지, 편관, 이 편인이 있죠. 편인이 있기 때문에 아까 뭐라고 했어요? 편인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디어가 기발하고 또 다른 사람들보다 더 유리하게 미용업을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분은 여기 뭐가 있냐면 상관이 있죠. 이분 같은 경우에 여기 상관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한테 고객한테 이렇게 어울리는 머리를 좀 또 추천해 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이 또 병화가 떠 있고, 병화가 떠 있기 때문에 드라이도 되게 잘하시고, 그래서 원래 신금은 좀 커트를 잘하고 또 화는 어때요? 드라이나 퍼머를 잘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분이 또 일지에서 이렇게 병화가 천간에 떠서 정재가 됐죠. 물론 이제 병신합이 돼서 좀 묶였지만 이분도 좀 사업적으로 좀 크게 하려고 하는 그런 에너지는 좀 가지고 있는 분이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양인격. 이분은 갑목일간의 백호대살이죠. 갑목일간의 백호대살인데 헤어 디자이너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가위를 많이 쓰잖아요. 가위를 쓰는 직업인데 이분이 여기 신금 어때요? 가위가 3개나 있죠. 3개가 있고 또 여기 백호대살이 있어요. 백호대살이나 양인살이 있으면 살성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서 이 칼을 쓰는 직업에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런 가위도 미용업을 하시는 분들은 또 뭐 노란색도 좋은 비싼 가위도 있더라고요. 그런 걸 또 전문적으로 많이 쓰시는 분들이 이렇게 전문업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백호대살로는 우리가 갑진일주, 이분도 이제 갑진일주잖아요. 갑진일주, 또 을미일주, 병술, 정축, 또는 무진, 임술, 계축, 이런 일주들이 이제 백호대살에 해당이 되는데, 이분이 이제 갑목이 묘월에 태어나서 양인이지만 우리가 병화가 5월에 태어나도 또는 무토가 5월에 태어나도, 그래서 우리가 병화하고 또 무토가 어때요? 이 5월에 태어나면 양인으로 보죠. 자, 그 다음에 경금이 6월에 태어나거나 6월 또는 임수가 자월에 태어나거나, 그러면 우리가 다 뭘로 봐요? 다 양인으로 보죠. 다 이게 뭐다? 칼이에요, 칼. 양인이라고 하는 것은 칼을 뜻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정육점을 운영하신다거나 또는 횟집을 운영하시거나 그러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갑진일주가 이게 화는 없지만 신금으로 세 개를 가지고 있어서 미용을 하는데, 그러면 이 사람은 화가 없으니까 그러면 파마를 못 하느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분도 보이지 않는 병화가 있습니다. 그럼 무슨 병화가 있느냐? 사주에서 물론 식상이 화로 있는 거하고 이렇게 그 병화를 끌고 오는 거하고 좀 약간 틀려요.
자, 그러면 이분 신금 있잖아요. 이 신금이 뭐하고 합하려고 그래요? 병화하고 합을 하려고 그러죠? 또 여기도 또 있어요. 여기도 또 이제 병화하고 합을 하려고 하고, 또 여기 지지에도 또 병화하고 합을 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이분이 신금이 3개가 있는 것만큼 이분이 또 어때요? 병화 천간에 3개나 또 합을 해서 끌고 오려고 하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어때요? 파마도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시라고 보죠. 그래서 우리가 사주에서 병화가 없지만 이렇게 신금이 3개나 있어서 커트도 잘하고 또 이렇게 병화도 끌고 온다. 이제 이걸 제가 또 보여드린 거고, 근데 병화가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을목이 5월에 있으면서 병정화가 쫙 있잖아요. 자, 이런 분은 이 미용업을 해도 굉장히 말씀을 잘해요. 이분은 식상은 없잖아요. 근데 끌고 오는 거지. 병신합에서 끌고 오는 건데, 커트를 이분은 이제 커트도 잘하시고 또 단골도 많고 예약을 하지 않으면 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화가 없으니까 뭐냐면 말씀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조용해요. 조용하고 별 말이 없이 커트만 해요. 근데 이분은 어때요? 이분은 식상이 천간에 쫙 떴죠. 그렇게 되면 이런 분들은 말을 굉장히 잘하죠. 말씀도 잘하고 또 어때요? 소통을 많이 하죠. 이런 분들은 미용실에 가면 온 동네에 어때요? 소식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소통이 잘 되고 또 이렇게 화가 많으면 우리가 이 헤어 디자이너는 손에 그런 감각을 쓰는 직업이기 때문에 손재주가 있으면 굉장히 유리해요. 그래서 우리가 을목일주는 어때요? 을목이나 묘가 있으면 손재주가 있다고 하잖아요. 제가 을묘일주인데 저는 파마 안 배웠어도 미용실에서 딱 보니까는 아, 파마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해가지고 저희 딸들 어렸을 때 제가 다 파마 다 해줬어요. <laughs> 파마 다 해주고 그 왜 어렸을 때 보니까 제가 우리 애기 어렸을 때 다니던 그 미용실이 마침 저희 아파트를 같이 입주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아파트 입주하면 미용업 안 할 거라 하면서 저한테 또 그 그룹을 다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룹 말고 그 많은 거. 그래서 제가 그거 갖고 우리 애기들 파마를 해줬는데, 이렇게 을묘일주가 또는 을목이나 묘가 있으면 손재주가 좋다고 하듯이 이분은 을목일주잖아요. 그래서 손재주가 되게 많고 또 이렇게 식신이 발달하면 서비스를 굉장히 잘해요. 또 상관도 있어서 유행이 있고 감각도 뛰어나고 또 창의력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분도 미용실을 굉장히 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정관격이죠. 이분은. 자, 이분은 정관격인데, 자, 이분도 갑목이 6월에 태어나서 정관격인데 신금이 있죠. 신금인데 천간에 병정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타인의 그런 헤어를 담당하지만 자신의 스타일로 이렇게 드러내는 직업이기 때문에 또 이분은 뭐가 있냐면 도화살이 두 개나 있죠. 이분도 도화살이 두 개나 있고 또 이분은 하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도화살이 있으면 끼도 있고 또 자신의 그런 어떤 스타일리시를 굉장히 또 다른 사람들한테 적용을 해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이 헤어 디자이너죠. 그래서 이 정관격은 이제 지방에서 이제 헤어를 하시는 분이에요. 헤어를 하시는 분이고, 자, 그러면 화오행에 그러면 헤어 디자이너만 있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다음 거는 화오행의 직업인데 이제 제약회사에 다니시는 분이에요. 이 제약회사에 다니시는데, 이게 이분 같은 경우도 사주에서 보면은 뭐냐면, 갑목이 뭐가 많아요. 여기 묘도 있고 인도 있고 여기도 갑도 있고 계수도 있고 굉장히 신강하죠. 신강한데 인월에 뭐가 있어요? 내 일지에 오화가 있어서 이것도 탕화죠. 인호 탕화인데 이제 그래도 또 삼합이에요. 우리가 이 화를 쓸 때 화를 쓰더라도 내가 화가 달랑 하나만 있어 쓰는 거하고 또 방합인데 화를 쓰는 거하고 삼합이면서 화를 쓰는 거하고 또 직업군이 굉장히 또 틀리죠. 이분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큰 제약회사에 근무했다고 하는 것은 이 탕화를 쓰더라도 삼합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나 이렇게 우리가 또 유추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화를 갖고 우리가 직업을 쓸 때는 이분도 이제 화공과 나왔지만 유류, 기름, 장사 또는 주유소 같은 얘기지만, 그 다음에 전기, 전자, 컴퓨터, 또는 항공, 항공도 이제 비행사가 있고 조종사가 있고 또 항공학교가 있죠. 항공학교가 있고 또 공군도 있고 또 화학섬유, 또 이제 약품, 또 언론, 문화, 교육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 화공과 나왔으면서 제약회사에 이제 근무하시는 분의 사주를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이 화는 뭐냐면 같은 면이라도 화학섬유와 관련된 거죠. 화학섬유. 그리고 우리가 이 비행장 안에 뭐가 있냐면 식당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월지가 인수이면서 식당 하는 경우는 이제 학교에서 식당을 할 수가 있고, 학교 인수니까. 이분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화를 가지고 내가 공항에서 음식 장사 한다 그러면 그분들은 어때요? 화를 쓰는 사람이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화의 직업군을 간단하게 굉장히 많지만 또 제가 다음에 또 할 기회가 있으면 하겠지만 오늘은 이제 화, 다음 시간에는 어때요? 토오행에 관련된 그런 직업군을 가지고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